의사가 매일 챙기는 다섯 가지 장수 채소. 심장 전문의가 매일 먹는 채소의 비밀 공개. 여러분, 장 건강이 뇌 건강, 면역력, 그리고 장수까지 좌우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미국의 유명 심장외과 전문의이자 장 건강 연구자인 스티븐 건드리 박사가 매일 먹는 최강 건강 채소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일. 십자화과 채소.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브뤼셀 스프라우트, 미니 양배추 등은 장 건강을 지키는 후생물질 포스트바이오틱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이 채소를 요리하기 전에는 꼭 잘게 썰어주세요. 왜냐고요? 마이로시나제라는 효소가 활성화되어 항암 효과가 극대화되거든요. 이. 아티초크. 지중해 식단의 핵심인 아티초크는 이눌린이라는 프리바이오틱 섬유질이 풍부해요. 장내 좋은 균을 키워주고 식이섬유와 엽산, 마그네슘도 가득. 줄기까지 버리지 마세요. 껍질만 살짝 벗겨 드시면 됩니다. 삼. 뿌리 채소. 무, 양파, 마늘, 펜넬 등. 혈당 걱정 없는 뿌리 채소 알고 계셨나요? 특히 마늘과 양파는 천연 프리바이오틱스. 하지만 당분이 많은 삶은 당근과 비트는 너무 자주 먹지 마세요. 비트는 생으로 카르파초 스타일로 먹는 걸 추천합니다. 사. 치커리와 쓴 채소. 라디키오, 엔다이브 등. 쓴맛이 강한 이 채소들에는 폴리페놀이 풍부해 항산화 작용이 탁월합니다. 특히 레드 치커리는 활성산소를 막아 노화를 늦춰줘요. 생으로 샐러드나 엔다이브는 딥칩처럼 활용해보세요. 오. 표고버섯. 마지막은 표고버섯입니다. 베타글루칸이라는 다당류 성분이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의할 점. 생으로는 먹지 마세요. 가볍게 볶아 드시면 맛도 살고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장 건강은 곧 전체 건강의 시작입니다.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채소. 여러분도 하루 한 끼 꼭 챙겨보세요. 건강은 선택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